쓸모왕.
아베의 한국에 대한 반도체 수출 규제가 연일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베가 지난 7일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를 강화한 배경에 대해 부적절한 사안이 있었다고 했는데요. 그것을 일부 언론에서는 비밀 카드라고 했습니다. 그들이 드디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비밀 카드가 뭔지 꺼내들었습니다. 이번에 수출 규제 품목에 들어간 에칭가스가 북한으로 들어갔다는 주장입니다. 즉 한국이 일본에서 수입한 물품을 몰래 북한에 갖다 줬다는 것입니다. 한국이 대북 제재를 몰래 위반했다고 주장하는 것이죠. 그들이 이런 주장을 하는 데는 치밀한 계략이 있었는데요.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국내에서는 일본의 수출 규제에 대해 정부와 야당이 본격적으로 맞대응책을 강구하고 있고 전 국민들도 들고 일어나 일본 제품 불매운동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한 전문가는 아베 총리의 한국에 대한 반도체 공격은 서로 손해를 보겠지만 일본의 손해가 한국보다 적다는 계산이 깔려 있다고 했습니다. 한 외교 소식통은 일본 정부는 반도체 소재 등에 대한 수출 규제 강화뿐만 아니라 수십 가지를 이미 정리한 상태라며 상황에 맞춰 하나씩 꺼낼 것이라고 했죠. 즉 일본은 자신의 손해가 한국보다 적으며 이미 다음 공격으로 무엇을 할지를 정해놨다는 것입니다. 한국 언론들은 일본 참의원 선거용으로 아베가 계획했다고 했지만 지금 정황으로 봤을 때 그렇게 쉽게 볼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한국의 반도체는 전세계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63.7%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한국의 반도체가 제대로 생산되지 않으면 전세계 경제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세계 각국의 여론은 이미 일본이 WTO를 위반했다고 비판했었는데요. 영국의 파이낸셜 타임스는 인터넷판에서 일본의 자유무역의 유산이 드러났다고 평했고, 월스트리트 저널은 일본이 제 발등을 찍었다며 한국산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를 이용하는 일본 기업의 부메랑이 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국제경제 전체에 영향을 미치고 이것이 WTO를 위반하는 일본의 행태가 공론화되면 일본은 국제사회의 비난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일본은 이 모든 상황이 일본의 책임이 아니며 한국의 책임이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을 예측하고 일본이 꺼내놓은 것이 한국의 대북제재 위반설입니다. 지난 7일 후지TV에서 진행된 참의원 선거 토론에서 그 실체가 밝혀졌습니다. 아베는 한국이 강제징용 피해자 문제에 대해 국제적인 약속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북한에 대한 무역관리도 지키지 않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아베는 이런 발언에 여러가지 질문이 쏟아지자 여기까지만 말하고 개별적인 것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겠다고 했는데요. 아베 측 아래 인사들이 그 개별적인 것에 대해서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집권 자민당의 하기우다 고이치 간사장 대행은 지난 4일 후지방송의 뉴스 프로그램에 출연해 반도체 핵심 소재에 대한 한국 수출을 규제한 이유에 대해 해당 품목이 한국을 거쳐 북한의 화학무기 개발에 이용되는 등 군사적인 목적으로 사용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한국으로 수출된 화학물질의 행선지가 어디인지 알 수 없는 사안이 발견됐기 때문에 이러한 조치를 취하는 것은 당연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다른 여당 간부는 특정 시기에 에칭가스에 대한 대량 발주가 이뤄졌는데 이후 한국 측 기업에서 행방이 묘연해졌다며 에칭가스는 독가스나 화학무기 생산에 사용될 수 있다. 행선지는 북한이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수출 규제를 한 품목이 한국의 반도체 제조에 쓰이지 않고 일부가 북한으로 흘러들어갔다고 구체적으로 주장한 것입니다. 특히 반도체 제조에 사용되는 에칭가스는 북한으로 들어가면 무기를 만들 수 있다고 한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아무런 근거나 증거를 내놓지 않고 이런 주장을 펼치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이 이런 근거 없는 주장을 한 데는 우리도 빌미를 준 측면이 있었습니다. 지난해 북한산 석탄이 러시아산으로 둔갑해 한국으로 불법 반입됐고 미 재무부는 북한의 불법 해상 거래 주의보를 발령하면서 의심 선박 리스트에 한국 배 한 척을 명시하기도 했었습니다. 한국이 대북 제재 위반을 의심받았다는 전력을 일본이 파고든 것입니다. 그러니 이렇게 대범하게 근거 없는 주장을 하고 나오는 것이겠죠. 일본의 이런 주장은 북한 제재에 축이 되고 있는 미국을 의식했던 것이 뻔하고 국내 정치를 교란시킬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한국은 지금 보수 측에서 문재인 대통령의 대북 정책에 대한 비난을 연일 가하고 있고 일부 유튜브에선 근거 없는 주장까지 펼쳐지고 있습니다. 즉, 문재인 대통령이 북한에 에칭가스를 줬다는 근거 없는 주장을 흘려 이것을 공론화시키려는 의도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미국을 자신의 편으로 만들고 국내 정치의 취약점을 파고든 일본의 계략인 것이죠. 일본이 제3국을 통한 중재위원회 설치를 요청했는데요. 한국의 최종 답변 시한이 18일입니다. 하지만 우리 외교부는 일본의 중재위 설치 요구를 수용하지 않을 방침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즉 18일이 지나면 일본의 다음 공격이 시작될지도 모릅니다. 그때가 되면 거의 일본과 전면전에 돌입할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이 지금 노리는 것은 국제사회를 자신들 편으로 만들고 국내 정치의 취약점을 이용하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은 무엇보다도 우리 내부의 분열이겠죠. 일본의 이런 공격에 정부와 국민이 힘을 합쳐 지혜롭게 잘 대응할 수 있기를 바람해 봅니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